모두 가족 여러분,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교회를 나오기로 결단한 분에게 가끔 듣는 질문이 있어요. 제가 성실하지 않은데 교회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사람도 변할 수 있을까요? 와 같은 질문이죠. 그러면 저는 네 라고 답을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때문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사람을 바꿔가실까요? 그 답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묵상을 잘 들어보시면 우리를 바꿔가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도 묵상에 잘 참여해 주시고요. 꼭 댓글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묵상을 나눴으면 하는 사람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오늘 본문인 열왕기하 9장 듣고 올게요.
제9장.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그 청년 곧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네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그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이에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가 요람을 배반하였으니 곧 요람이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아람의 왕 하사엘과 맞서서 길르앗 라못을 지키다가 아람의 왕 하사엘과 더불어 싸울 때 아람 사람에게 부상한 것을 치료하려 하여 이스라엘로 돌아왔던 때라. 예후가 이르되,
너희 뜻에 합당하거든 한 사람이라도 이 성에서 도망하여 이스라엘에 알리러 가지 못하게 하라.
예후가 병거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요람 왕이 거기에 누워 있었음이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는 요람을 보러 내려왔더라. 이스라엘 망대에 파수꾼 하나가 서 있더니 예후의 무리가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내가 한 무리를 보나이다.
요람이 이르되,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어 맞이하여 평안하냐 묻게 하라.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파수꾼이 전하여 이르되,
사자가 그들에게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나이다.
다시 한 사람을 말에 태워 보내었더니 그들에게 가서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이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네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를 따르라.
하더라. 파수꾼이 또 전하여 이르되,
그도 그들에게까지 갔으나 돌아오지 아니하고 그 병거 모는 것이 님시의 손자 예후가 모는 것 같이 미치게 모나이다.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요람이 예후를 보고 이르되,
예후야, 평안하냐?
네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이 있으리야.
요람이 곧 손을 돌이켜 도망하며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예후가 힘을 다하여 활을 당겨 요람의 두 팔 사이를 쏘니 화살이 그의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가 병거 가운데에 엎드러진지라. 예후가 그의 장관 빗갈에게 이르되,
그 시체를 가져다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 네가 기억하려니와 이전에 너와 내가 함께 타고 그의 아버지 아합을 쫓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그의 일을 예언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어제 나봇의 피와 그의 아들들의 피를 분명히 보았노라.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 토지에서 네게 갚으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의 시체를 가져다가 이 밭에 던질지니라.
유다의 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니 예후가 그 뒤를 쫓아가며 이르되
그도 병거 가운데서 죽이라.
하매 이블르암 가까운 구르 비탈에서 치니 그가 므깃도까지 도망하여 거기서 죽은지라. 그의 신복들이 그를 병거에 싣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다윗 성에서 그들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묘실에 장사하니라. 아합의 아들 요람의 제11년에 아하시야가 유다 왕이 되었었더라. 예후가 이스라엘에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이르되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예후가 얼굴을 들어 창을 향하고 이르되
내 편이 될 자가 누구냐? 누구냐?
하니 두어 내시가 예후를 내다보는지라. 이르되
그를 내려 던지라.
하니 내려 던지매 그의 피가 담과 말에게 튀더라. 예후가 그의 시체를 밟으니라. 예후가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이르되
가서 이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 장사하라. 그는 왕의 딸이니라.
하매 가서 장사하려 한즉 그 두골과 발과 그의 손 외에는 찾지 못한지라. 돌아와서 전하니 예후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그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라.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토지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살을 먹을지라. 그 시체가 이스라엘 토지에서 거름같이 밭에 있으리니 이것이 이세벨이라고 가리켜 말하지 못하게 되리라 하셨느니라.
하였더라.
북이스라엘 왕 요람은 하사엘과 싸우다가 상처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상처 치료를 위해서 이스라엘 지역으로 피신했습니다. 그때 요람의 조카이면서 남유다 왕이었던 아하시야가 삼촌인 요람을 병문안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예후에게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사람을 시켜서 예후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리고 예후에게 아합의 집을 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예후는 군사를 이끌고 요람이 있는 이스라엘로 갔습니다. 요람이 이 모습을 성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요람은 조카 아하시야와 함께 직접 예후에게 갔습니다. 그랬더니 예후가 악을 처단하러 왔다고 소리쳤습니다. 그렇게 예후의 반역에 놀란 요람과 아하시야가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예후는 활을 쐈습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 왕 요람은 병거 위에서 그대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예후는 요람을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밭에 던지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예후는 남유다 왕 아하시야를 쫓았습니다. 그리고 남유다 왕 아하시야를 병거 위에서 죽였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아합의 가문을 멸하시겠다고 예언하신 내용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게 예후는 이세벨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세벨 옆에 있는 내시들에게 자신 편에 서기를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내시 둘이 이세벨을 창밖으로 던졌습니다. 그렇게 이세벨이 추락하여 죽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예후가 이세벨을 장사하라고 명령하자 이미 시체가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이세벨의 시신을 개가 먹을 것이라고 예언하신 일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예언하신 일을 모두 성취하셨습니다. 하사엘에게 살아남은 사람은 예후가 처단한다고 하셨는데 그 예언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아합이 이스라엘 사람 나봇을 죽일 때 아합의 집을 완전히 멸하겠다고 하신 예언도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의 시신을 개들이 먹게 한다는 예언도 이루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뜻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러나 그 방법과 절차는 모두 인간에게 맡기십니다. 그래서 겉으로 보기에는 그저 사람들 사이에 우연의 결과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돌아보면 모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요람과 그 일행이 예언의 성취 장소인 이스라엘에 머문 것은 예후가 의도한 게 아니었습니다. 요람은 그저 하사엘에게 다친 상처를 치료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갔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기에 예후가 와서 반역을 일으킨 겁니다. 그리고 예후는 최선을 다해서 화살을 쐈고 그게 요람에게 맞은 겁니다. 예후는 아합의 집을 멸하라는 최초의 명령만 받았을 뿐이지 모든 건 예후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모든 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뜻을 이뤄가시는 신비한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우리의 선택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건 순전히 하나님의 선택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려고 해도 떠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그 누구도 꺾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 방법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워서 마치 사람이 자신의 의지로 결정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며 우리의 모습을 바꿔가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꿔가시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 때 우리를 구원하시고 바꿔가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후가 아합의 집을 멸한 것을 나눴습니다. 예후가 자신의 뜻대로 한 명씩 제거했지만 결과적으로 모두 하나님의 예언대로 성취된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을 신뢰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우리를 보았을 때 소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우리를 바꿔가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여 오늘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